두 사람이 이제 산길을 가고 있었습니다. 이거 혹시 산길을 갔는데 갑자기 곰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둘이 그냥 <clears throat> 걸음아 살려라고 그냥 도망가는 거예요. 도망가다가 한 친구가 갑자기 멈춰서서는 신발끈을 다시 꽉 조매는 거예요. 그랬더니 또 다른 친구가 하는 얘기가, 야, 신발끈 그렇게 조인다고 네가 곰보다 더 빨리 뛸 수 있을 것 같아? 그랬더니 하는 말이, 내가 왜 곰보다 빨리 뛰어야 돼? 너보다 빨리 뛰면 되지. 사실 저는요, ministry를 그렇게 했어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모든 것을 참 그 경쟁심으로 했습니다. 공부도 그랬고 운동도 그랬고, 그러다 보니까 목회도 다른 사람보다 잘해야 된다고 하는 이 경쟁심이 저에게 매우 강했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제가 하나님께서 하셨죠. 이렇게 타이밍을 보게 되면 이 CRM의 여러 가지 코스들을 접하게 만드셨고, 그 결과 제가 지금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그 CRM의 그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경험한 후 어떤 변화가 있었냐 물으신다면 제가 몇 가지 단어를 드릴 수 있는데, 첫 번째가 자유함입니다. 첫 번째가 자유함이고, 그렇다 해서 경쟁심 다 없어진 건 아니고요. 그런데 많이 자유해졌어요. 내가 꼭 다른 사람보다 잘해야 될 필요는 없다. 자유함이 있고, 두 번째는 감사함이 있습니다. 이 프로그램을 쭉 하면서 목회 가운데 뭐 전부 다 모든 상황이 좋아져서가 아니라, 뭐 목회 상황이 뭐 좋아지면 또 얼마나 더 좋아지고 그러겠습니까만은, 모든 상황 속에서의 감사함이 더해진 것이 제 간증이 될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한 가지를 더 말씀드린다면 확신이 생겼어요. 그 확신이 다른 데서 오는 것이 아니라 이마고 크리스티를 하는 그 모든 코스들이 저에게 계속 리마인드 시켜주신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 나를 디자인하시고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향해서 나를 사용해 가고 계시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늘 설교하듯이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이 확신이 이 CRM의 모든 코스를 통해서 저에게 많이 주어지게 됐습니다.
또 참 감사한 것은 그 타이밍이, 제가 Focusing Leaders를 맨 처음에 하게 된 것이 1995년도인데 1995년도부터 96년도까지 그때 맨 처음에 할 때는 이것이 그 9개월 코스로 시작이 됐습니다. 제가 초창기에 이제 했었는데, 그러니까 96년도까지 하고 나중에 보니까 제가 이제 96년도에 목회지를 사임하고 97년도에 뉴저지에 가서 캘리포니아에서 목회를 하다 97년도에 가서 지금 섬기고 있는 필그림교회를 개척을 했어요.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를 시켜주셨어요. Focusing Leaders가. 그리고 2009년도에 교회가 이제 많이 성장을 했죠. 한 열 가정으로 시작이 돼가지고 이제 한 2,300명이 모이는 교회로 성장을 했는데, 그 급성장하는 과정 중에 2009년도에 안식년을 12년 만에 하게 됐습니다. 그때에 이제 1년을 다 한 건 아니고 이제 4개월을 안식년 하는 중에 아까 그 말씀하신 대로 콜로라도 스프링스에 가가지고 미국 분들이 하는 이마고 크리스티를 참석을 했어요. 그때 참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자유함을 이제 또 주셨고, 그래서 그 어떤 그 제 목회의 고비고비마다의 이마고 크리스티 CRM을 통해서 저에게 하나님께서 많은 은혜를 주셨고, 지금 제가 이제 마지막 한 10년 남은 목회를 내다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또 다른 그런 어떤 교훈이나 은혜가 있다면, 이 교회 활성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하나의 그 무브먼트를 다시 저 자신의 목회 안에서 또 제가 목회하는 지역에서 시작할 수 있도록 해주신다 하는 것을 느끼게 되었고, 오늘 제가 그 교회 활성화 프로그램이 그런 면에 있어서 왜 이렇게 중요한가 하는 것을 저희 교회에 있었던 실제 케이스를 가지고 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생명주기는 늘 일방통행로이죠. 출생하고 성장하고 정체하고 쇠퇴하고 사망합니다. 생명유기체라고 하는 교회도 마찬가지죠. 개척하고 성장하고 이제 정체기에 들어가고 쇠퇴하고 사망. 이민교회나 미주 이민교회나 한국교회나 이미 정체기를 이제는 지나가고 쇠퇴기에 접어들었다. 이제 이런 얘기도 우리가 하게 됐는데, 이 상태로 그냥 쭉 가게 되면은 우리가 유럽 교회나 미국 교회들과 같이 이제 문을 닫는 교회들이 점점 점점 많아지게 될 것이다. 이렇게 내다봅니다. 제 필그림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1997년도에 개척을 해가지고 쭉 성장하면서 제가 지금부터 한 3년 전에 이제 교회 중직자들을 모아놓고 세미나를 하다가 우리 교회는 이제 정체기에 진입했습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도 안 믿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그때만 해도 계속 매주 계속 성장하고 있고 또 등록하는 교인들이 계속 있고 그런데 이게 목사님이 이게 또 무슨 얘기하는 거냐, 또 무슨 새로운 일을 벌이려고 또 이게 수작을 벌이는 건가, 막 이렇게 들은 것 같아요. 뭐 정책이라고 얘기해놓고 이제 또 뭐 또 새로운 일을 벌이려고 안 받아들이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 교회 활성화 프로그램 세미나를 하고 나서 진단을 해보니까 이게 분명히 정책이에요. 근데 중직자들 안 받아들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 수 없이 박동건 목사님 좀 오시라 그랬어요. 내가 얘기하니까 안 믿는데 제 3자가 와서 좀 해달라 그래서 중직자들 다 모아놓고 전체 다 하진 않았지만 이 교회 활성화 프로그램의 제일 앞부분 첫 단계라고 하는 그 상황 인식 그 부분을 하셨어요. 그래가지고 그럼 우리가 각자 진단을 해보자 해가지고서는 해봤더니 아니 중직자들의 절반 이상이 아, 목사님 우리가 정책에 진입한 게 아니라 정책에 이미 깊숙이 들어와 있군요. 네. 이게 조금 더 가면은 쇠퇴기로 접어들겠습니다. 이런 결론들을 본인들이 얻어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저희가 그러면 재활성화를 어떻게 할 거냐 하는 작업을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우선 교회 활성화의 그 기본 원리는 영적 갱신과 spiritual renewal과 그 다음에 strategic leadership입니다. 전략적 지도력입니다. 여러분, 우리 아마 여러 목사님들이 또는 직접 그렇게 하셨든지 아니면 선배 목사님들한테 얘기를 들으셔서도 아는 것이 목회가 어려워진다. 교회가 더 이상 성장을 안 한다. 오히려 교회가 약해지기 시작을 한다. 이거 뭔가 돌파구를 찾아야 되겠다 하면 우리 많은 우리 선배 목사님들은 뭘 했냐면 기도원으로 튀었습니다. 소나무 몇 개 뽑고 내려오면 다시 영력이 생겨서, 그것은 어떻게 보면 영적 갱신이래요. 영적 갱신 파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또 한편에 우리가 좀 그래도 이제 새로운 그 교회 성장학이나 이런 걸 많이 배우고 했던 또 그 다음 세대 목사님들은 영적 갱신보다는 전략적인 것을 많이 배우려고 합니다. 그래서 특별히 어느 교회가 어떻게 성장을 했다, 어떻게 해서 새로워졌다, 뭐 이런 걸 들으면 이제 세미나를 쫓아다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전략적 지도력 쪽으로 선택을 한 거죠. 그런데 우리 CRM이 하고 있는 이 교회 활성화 프로그램은 이 두 개가 같이 가야 된다는 겁니다. 느헤미야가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재건시키고 그 백성들을 영적으로 다시 회복시키는 과정에서 보게 되면 이 두 개가 같이 가잖아요. 시작부터 같이 갑니다. 수일 동안 울고 금식하며 기도하면서 영적 갱신이 먼저 일어나고 거기에 따라서 느헤미야처럼 행정력이 뛰어난 사람이 없었죠. 그래서 전략적 지도력이 같이 갑니다. 그런데 이러한 교회 활성화가 효과를 얻으려면은 사실 기본적인 것이 어느 정도 깔려 있어야 되는데 그게 이제 교회가 가지고 있는 네 가지 좋은 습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기도, 그냥 기도가 아니라 능력 있는 기도, 아니면은 아까 우리 샘 총재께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 무브먼트를 위한 그 목적이 있는 기도, 그래서 파워풀한 기도가 있어야 되고, 성경, 말씀 위에 기반이, 말씀의 기반 위에 세워진 교회, 그리고 헌신도, 그리고 전도, 영혼들을 사랑하는 이 네 가지가, 근데 우리 한국 교회들이 대부분 이 네 가지는 기본으로 잘 깔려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조금만 더 관심을 가지고 재활성화를 위해서 준비해 나간다면 정체 상태 또는 이제 침체, 쇠퇴 쪽으로 넘어간 교회들도 우리가 재활성화가 될 수 있다고 하는 이제 확신을 갖게 됩니다. 교회 활성화는 그럼 어떤 단계를 거쳐서 이루어지느냐? 첫 번째가 이제 상황 인식이죠. 현주소를 파악하는 겁니다. 우리 교회는 지금 어느 단계에 있느냐? 계속 지금 성장기인가? 아니면 정체기인가? 아니면 쇠퇴기인가? 그걸 조금 더 이렇게 분석에 들어가면은 이게 이제 정체기에 진입하고 있는 건가? 이미 정체기에 들어가 있는가? 아니면 정체기에서 이제 쇠퇴기로 넘어가고 있는가? 이런 진단이 나오게 되면 재활성화를 위한 새로운 비전이 두 번째 단계에서 정립이 되고, 그 다음에 그 비전을 성취하는 데 필요한 전략 수립이 되고, 네 번째 단계에서는 그 전략에 걸맞는 구조조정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그 구조에 따라서 우리에게 주어진 인적 자원들이 재배치가 되는 것이죠. 이런 다섯 단계를 거쳐서 교회 활성화가 이루어지는데요. 가장 중요한 것이 아무래도 상황인식입니다. 왜냐하면 여기에서 우리 스스로가 솔직해지지 않으면 사실은 재활성화는 이루어질 수가 없는 것입니다. 받아들이기 어려웠어요, 저도. 계속 성장한다는 얘기를 하는 게 좋지. 담임 목사가 제직들 모아놓고 이제 우리 정체기에 진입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 그랬더니 또 나중에 중직자들이 세미나를 직접 하면서 그게 아니라 완전 정체기에 쑥 들어와 있는데 하니, 이게 사실은 듣기 좋은 얘기는 아닙니다만은 재활성화가 이루어지려면 이 상황인식이 분명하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이것은 마치 이제 우리 스스로를 진단한 것과 같이, 그러면은 성장기가 있고 정체기가 있고 쇠퇴기가 있는데 이 각 이 phase에서 나타나 보여지는 그 현상들, 특징들이 뭐냐, 이것들이 쭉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특징들을 우리 스스로가 이제 점검을 해보면서 우리 판단을, 진단을 내리는 건데, 성장기는 아무래도 비전이 주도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래지향적이죠. 아무래도 이제 개척하고 계속 성장하다 보니까 지역 사회에 대한 관심이 많습니다. 어디 가면 더 전도할 수 있을까? 지역 사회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필요, need가 뭔가? 또 전통적인 것을 따르지 않고 성장기에서는 얼마든지 지금 비전에 맞추어서 새로운 변화를 시도를 합니다. 그리고 decision making을 할 때, 결정을 할 때에 다분히 믿음 팩터가 큽니다. 이게 성장기에 있는 특징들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성장기는 말이죠. 아까 우리 오프닝에서 샘 총재가 말씀하신 대로 여기에는 다분히 무브먼트입니다. 비전을 향한 운동이에요. 무브먼트가 일어나요. 그런데 정체기에 들어가면은 프로그램이 주도하기 시작을 합니다. 왜? 지금까지 우리 교회가 성장하는 데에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들, 이것만 잘 돌리면 된다 하는 생각이 우리에게 자리 잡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비전보다는 이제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강한 교회 성장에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 주도 위주로 돌아가게 되고, 그건 다분히 이제 현재 지향적이 되게, 이미 테두리 안에 들어온 교인 중심적으로 교회가 움직이게 되고, 프로그램을 돌리는 것은 이제 매너리즘에 빠지게 됩니다. 습관적인. 이때쯤 되면은 decision making, 결정을 할 때에 성장기와는 달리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예산이 얼마냐, 교인 수가 얼마냐 하는 자원을 근거로, 즉 계산적이 된다는 거예요. 자원을 근거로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쇠퇴기로 넘어가죠. 쇠퇴기는 이제 구조가 주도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우리가 가지고 있는 이 structure, 구조, 조직, 이것을 어떻게든지 계속 우리가 뒷받침해야 된다 하는 생각으로 돌아가서 이 쇠퇴기에 들어간 교회들을 보게 되면은 중직자 한 사람이 막 서너 가지 일을 다 맡아서 합니다. 왜? 조직은 계속 유지해야 되니까 사람은 부족한데, 그러니까 한 사람이 막 서너 개의 직분을 맡아서 하기 시작을 합니다. 과거지향적이죠. 쇠퇴기에 있는 교인들이 많이 한 얘기가 옛날에는 이랬었는데 저랬었는데 하는 이제 과거지향적이 되고, 이때는 기득권 중심의 그룹이 모든 것을 좌지우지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기득권 그룹이 자기 만족을 위해서 교회를 섬기게 되고 모든 결정이라는 것이 이제 상당히 어려워집니다. 우유부단해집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자가 진단을 하고 나면 우리가 정체기다 또는 쇠퇴기로 넘어가기 시작했다 하는 것을 의식하고 재활성화가 이루어지는데 이제 그 다음 단계로 들어가서 비전 정립을 하죠. 다시 한번 관심을 지역사회에, 자기 지역사회를 향하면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 교회가 이 지역사회에서 하나님을 어떻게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는가 하는 이런 질문을 하게 됩니다. 아주 심플한 질문이죠. 그러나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이 지역사회에 두셨는데 이 지역사회에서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을 나타내 보이기를 원하시는가? 또 그거의 답을 서로 나눌 때에 그것은 우리에게 진짜 우리 목회에 있어서 교회에 있어서 무엇을 의미하는가 이것을 아주 serious하게 기도하면서 묻기 시작을 하고, 그래서 이제 비전 팀이 구성이 되고 그 비전 팀을 위해서 서포트하는 기도팀이 구성이 되면서 이제 비전 정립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3단계, 4단계, 5단계로 이렇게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저희 필그림 교회가 아까 말씀드린 데서 이제 정책에서 재활성화를 시도하는 가운데 그러면 우리에게는 어떤 새로운 변화들이 일어났는가. 이제 2단계로 넘어가면서 비전을 다시 찾게 됐죠. 비전을 타면서 정말 교회가 이제 급성장하면서 우리 교회 성장에 이 도움이 되었던 프로그램 위주로 이제 다분히 변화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정체기에 들어가 있었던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비전을 다시 세우고 새로운 무브먼트가 시작이 되었다 할 때쯤에 이제 저희 당회나 우리 목회실이나 중직자들이 이제 선교적 교회라고 missional church movement에 대해서 저희들이 생각하게 되었고, 우리가 지역사회, 이 지역사회에 우리 하나의 교회가 이제 큰 교회로 성장하는 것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지역사회를 향해서 계속해서 침투에 들어가야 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데에 우리의 비전을 가져야 된다 하는 것을 회복하게 됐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잘 아는 대로 이민교회라고 하는 것은 우리 한인 커뮤니티가 굉장히 제한이 돼 있잖아요. 그래서 그 제한된 한인 커뮤니티에서 이미 한 매주일 아이들까지 다 해가지고 한 2,300명이 모이는 교회가 됐다고 하면은 우리가 더 이상 여기서 다른 우리 한인교회들과 경쟁하는 것은 바람직하지가 않다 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가운데에 이제는 우리 주변에 있는 다민족들, 히스패닉들, 또 흑인들, 백인들, 다른 아시안들, 이들을 향해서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나가야 된다. 그래서 이제 다민족 교회에 대한 비전을 갖게 됐습니다. 전략으로는 선교적 교회가 개교회의 그 사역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우리 저희가 있는 지역의 다른 한인교회들과 같이 연합해가지고 missional 선교적 교회 운동을 일으키는 것이 좋겠다 해서 Love New Jersey라고 하는 Missional Church Movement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현재 한 21개 교회가 이 비전을 가지고 같이 연합해서 우리가 같이 리더십도 키우고 지역사회에 필요한 사역, 공동 사역을 만들어 나가고, 그리고 한 달에 한 번씩 정기적으로 만나서 연합 일일 부흥회를 하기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 같아요. 이게 갈수록 지금 멤버들이 늘어나고 있고 교인들이 같이 합심해서 기도하기 시작을 하고, 가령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게 한국에 나와 있는 주일, 오는 주일에는 Love New Jersey Movement에 같이 있는 지역 다른 교회 목사님들 세 분이 저희 교회에 와서 1부 예배, 2부 예배, 3부 예배를 맡아 설교를. 이것은 뭐냐면 강단 교류를 우리가 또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뉴저지에 또 거기에 우리 버건 카운티라고 하는 곳에 저희들이 위치해 있는데 이 지역에 하나님이 함께 보내주신 한 포도원의 일꾼이다 하는 이런 그 의식을 갖고 Love New Jersey Movement를 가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적으로는 이게 하나의 megachurch로 성장하는 것이 지역사회를 복음화하는 데는 별로 그 도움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교구의 교회화, 전에도 사실 교구의 교회화를 얘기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교구의 교회화를 통한 교회 성장을 얘기를 했었는데, 그것이 아니고 왜냐하면 그 교구의 교회화에서 성장을 이뤘던 것은 다분히 교인들의 수평 이동이었습니다. 이미 믿는 사람들이 옮겨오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그 지역 지역의 교구를 분립해서 이제 독립시켜 주는 것이죠. 지금 한 5년 내로 이렇게 분립해서 독립하게 되게 되면 그 지역, 그 교구가 있는 지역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맡겨주신 선교지다 생각을 하고 그 지역 복음화를 각 교구가 맡아서 힘쓰도록, 전체적으로는 그죠, 리더십 트레이닝 같이 하고 선교를 이제 연합해서 하고 이런 전략을 세우게 됐습니다. 그래서 구조조정에 들어가게 됐고요. 지금까지 중앙 체제로 했던 뭐 양육이나 뭐 전도나 이런 모든 것들이 중앙의 위원회가 있어가지고 거기서 모든 것을 다 주도했었는데, 이게 꼭 그럴 필요 없이 교구에서 이걸 다 가져가라. 그래서 뭐 1대1 양육이니 뭐 소그룹 바이블 스터디니 그 교구에서 자체적으로 상황에 맞게 그것들을 사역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사실 이것은 제가 한국에 이제 좀, 저는 이제 미국 간 지 이제 43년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한국에 왔다 갔다 하는 게 뭐 그렇게 오래되진 않았어요. 근데 얼마 전부터인가 이제 한국에 와서 이렇게 지방도 다녀보니까 이 지방자치제가 굉장히 활발해졌더라고요. 거기서 좀 아이디어를 얻었습니다. 교회도 이게 지방자치제식으로 교구의 교회화가 돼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마지막 단계로 지금 이제 인적 자원들을 그러면은 교구 중심으로 재배치하는 이런 작업을 해 나가고 있어요. 물론 이것이 지금 재활성화를 이제 이루어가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어떤 열매로 나타날지 모르지만, 적어도 온 교회가 재활성화를 위한 비전을 같이 공유하게 되었고, 거기에 따라서 각 단계 단계별로 지금 이제 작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여러분이 이제 CRM에서 하고 있는 교회 재활성화 프로그램을 통해서 얻게 되시는 것인데, 제가 여러분이 이미 들어서 아시겠지만 CRM 프로그램의 가장 강점이라 하게 되면은 이것은 원리 중심입니다. 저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누구보다도 잘해야 되고 경쟁심을 가지고 담임 목회를 시작하고 나서부터는 교회 성장 세미나라는 거는 그저 웬만한 건 다 쫓아다녔습니다. 그런데 그 쫓아다니면서 제가 얻은 결론은 이거는 특별 케이스들이다. 특별 케이스들이다. 그럼 그런 그 현상이 성장의 그 열매들이 맺어진 것에 그 밑바닥에 깔려 있는 공통 분모, 어떤 그 원리가 뭐냐, 이걸 우리가 캐낼 수 있어야 되는데, 참 감사한 것은 이 CRM에 있는 분들이 바로 그런 작업을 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 활성화라고 하는 것은 그 기본 원리적인 것을 갖다가 우리가 배우고 또 그것을 내 스스로가 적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그것이 내 목회 그대로 적용될 수 있도록 이런 것을 돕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께 아주 뭐라 그래요? 우리 강추라 그래요?
예, 저 하나씩 저 배워가고 있는데, 예, 정말 이 교회 활성화가 만약에 여러분들이 과거에 했던 것 같이 어떻게 하면은 교회의 그 급성장을 이룰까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하시면 굉장히 실망하게 될 거고요. 교회 활성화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이 복음의 운동, 복음 운동, 무브먼트가 정체된 것을 다시 운동화시키는 그것이 여러분의 목회에서 일어날 수 있도록 돕는 그런 그 세미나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가능한 한 참여하셔서 유익을 얻으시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